내일장 급등주 only one. 안녕하세요, 추세린입니다. 오늘은 내일장인 10월 13일 월요일에 급등할 수 있는 종목으로 단 하나의 종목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해당 종목은 차트와 수급이 매우 특징적인 상황에 놓여 있는데요. 내일 당장 급등 패턴이 출현할 가능성이 아주 높은 주요 분기점이 있고요. 최근에 세력들의 매집이 있었습니다. 그럼 본 종목 구체적으로 어떤 종목일지 저와 함께 알아보러 가실 텐데요. 여러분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아주시기 바라면서 바로 출발해 보겠습니다. 오늘 보실 종목은 MFC입니다. 동사는 원료의약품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주로 소재, 재료 쪽으로 해서 제조 판매를 하고 있고요. 시총은 344억, 코스닥 상장사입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재무제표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상당히 탄탄한 회사예요. 매해마다 영업이익이 꾸준히 발생해 왔고요. 특히 최근 들어서 영업이익이 급증하는 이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올해 분기 실적도 2분기까지 계속 플러스를 기록하고 있어서 나쁘지 않고요. 차트 상황 보시면은 최근 장의 주요 파동 흐름이 좋죠. 일단 V자 반등이 나오면서 전고점을 돌파를 해놨다라는 거, 20일 이평선까지 정확하게 매수 급소 자리까지 눌림목을 줬습니다. 그리고 지난 금요일에 거래량이 최대한도로 쪼그라들었어요. 그러면서 21선에 딱딱딱 붙여놨는데 다시 거래량이 증가하면서, 그쵸? 반등 패턴이 나오기 좋은 상황입니다. 여기가 눌림목 매수 급소 자리니까. 주봉 차트로 보시면요, 중기적으로 바닥권까지 내려와서 RSI 매수 시그널이 무려 4번이나 떴기 때문에 더 내려갈 자리도 별로 없다, 이렇게 말하고 있고요. 월봉 차트로 장기 분석해 보시면은 최근 월에 특히 이번 달 들어서 드디어 5개월 이평선 위로 주가를 올려놨습니다. 그리고 5개월 이평선 정도까지만 지금 눌림을 주고 있는 상황이죠. 세력들 매매 동향 보시면요, 최근에 세력들 아예 덮어놓고 매수만 하고 있는 모습 보기 좋습니다. 차트나 수급 상황을 고려를 해봤을 때 이제는 세력들이 총알을 좀 쏠 때가 됐어요. 전고점 돌파하고 N자형으로 한번 주가를 올려보자, 이런 흐름을 노골적으로 보여줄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요. 그리고 그런 N자형 상승 패턴의 시작점을 알리는 그 첫날이 바로 내일이 될 수 있기 때문에 MFC 내일장 급등주로 여러분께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최근에 소통방에서 여러분들께 내일장 급등주로 추천드렸던 종목들 중에 장중 상한가에 도달했었던 종목들에 대해 잠시 리뷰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동제약은 제가 9월 28일 일요일에 내일장 급등주로 여러분들께 단 한 종목을 추천을 드렸었는데 다음날 차트 상황 보시니깐요, 거래량 1100% 터졌고 종가는 26.97%에 끝났고요. 장중 최고점은 상한가에 도달을 했었습니다. 이날 일동제약은 경구용 비만치료제 신약물질 임상일상 topline 결과를 발표를 했었어요. 그리고 그 결과 데이터가 좋게 나오면서 주가가 급등을 했던 겁니다. 지난 9월 22일 월요일에는 대림바스랑 한국전자홀딩스 총 두 종목을 추천을 드렸었는데 그 중에서 한국전자홀딩스가 다음날 상한가를 갔고요. 제가 처음 추천드릴 당시 차트 모양은 이랬습니다. 최근장 고점은 높여가고 있었고 그리고 저점도 높여가고 있었고요. 수급상 당시에 수급 동향이 급등 패턴을 잉태하고 있었기 때문에 제가 내일장 급등주로 추천을 드렸는데, 차트 상황 보시면은 그 다음날 윗꼬리를 비록 길게 달았지만 장중 고점 부근은 상한가 인근까지 도달을 했었고요. 거래량은 무려 2만% 가까이 크게 터졌었습니다. 소통방에서 내일장 급등주를 검색을 해보시면 다음처럼 컨텐츠가 여러 개가 나오는데요. 제가 매일마다 내일 급등할 가능성이 높은 종목을 하루 평균 3개씩 이렇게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다음날 급등할 가능성은 높고 급락할 가능성은 거의 없는 이런 종목으로 제가 잘 추려서 오니까요. 제가 추천드리는 종목을 가지고 제가 안내드리는 방식대로 장중 장세를 잘 파악하셔서 단타에 임하신다면 수익률을 극대화하시는데 분명 도움이 될 거고요. 저한테서 내일장 급등주 리스트를 매일매일 받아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문자로 참여라고 작성해서 보내주시면 되는데요. 문자 보내주실 전화번호 상단에 010-2306-3934입니다. 저한테 한 번만 문자를 보내주셔도 급등주 정보 앞으로 제가 여러분들께 평생 무료로 제공할 예정이고요. 소통방에 입장하시면은 백전백승 추세린의 매매기법 파일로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게 제가 메시지 고정해 놨으니까요. 매매기법 연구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들어오셔서 다운로드 가능하십니다. 소통방 입장 신청하시는 구체적인 방법에 대해서는 영상 설명란에 자세히 적어놨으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 입장 희망하시는 분들께서는 이 부분 참조하셔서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영상 설명이 잘 보이지 않으시는 분들은 영상 제목 밑에 더보기를 클릭해 주시면 다음처럼 영상 설명 내용들이 나옵니다. 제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께 작은 선물 하나 드리고자 지금부터 1000% 이상 수익 날 수 있는 이 히든 종목을 발굴하는 방법에 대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차트를 보시면 주가가 많이 올랐다가 많이 내렸죠. 그리고 볼린저 밴드의 상단과 하단이 완전히 옆으로 누웠습니다. 사실상 주가가 박스권 횡보하고 있다는 뜻인데요. 자, 이렇게 박스권 횡보하고 있는 종목에 일단 관심을 가집니다. 처음에는 이렇게 잔잔하게 움직여요. 그리고 움직이고 있는 동안에 거래량도 거의 없습니다. 그러다가 갑자기 거래량이 이렇게 빵 터지면서 윗꼬리를 길게 단 캔들이 나오죠. 마치 전선 내려오는 것 같습니다. 자, 이거를 피뢰침 패턴이라고 하는데 여러분 이 패턴을 잘 기억해 두셔야 됩니다. 지금 세력이 매집한 흔적을 찾아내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 영역에 비해서 거래량이 빵빵빵 터지는 캔들들이 계속 나옵니다. 그리고 그 캔들들이 다 어떻게 생겼나요? 전부 윗꼬리를 길게 달죠? 이게 여러분 전형적으로 세력들이 매집하고 있는 흔적이에요. 현재 주가 위치는 볼린저 밴드 중심선을 기준으로 대략 한 2,300원 정도입니다. 그럼 이 종목을 세력 매집주로 확인하고 분할 매수로 대응을 해볼 텐데요. 평균 매입 단가는 중심 가격인 바로 이 2,300원으로 간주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이 종목 주가가 어떻게 변동하는지 보겠습니다. 자, 주가가 올랐죠? 이렇게 장대 양봉이 나오면서 전고점을 돌파를 할 때는 추가 매수가 더 들어가줘도 좋습니다. 불타기로요. 그리고 주가가 오르면서 슈퍼 트렌드가 하방에서 상방으로 바뀌었는데요. 그럼 이제부터 홀딩 조건은 슈퍼 트렌드가 다시 하방으로 바뀔 때까지 주가가 어디까지 오르는지 보겠습니다.
주가가 계속 잘 올라가고 있죠. 추세선 상단에서 일부 물량을 매도했을 수도 있지만 일단 많은 물량들은 아직 슈퍼트렌드가 빨간 선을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홀딩을 원칙으로 끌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주가 계속 추세적으로 잘 올라가고 있고요. 눌림목 이후에 드디어 본격적인 급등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거래량도 많이 터지면서 믿을 수 없는 급등이 나옵니다. 추가 급등이 계속적으로 나오다가 여러분 결국 주가 어디까지 올랐나요? 19만 4천원까지 올랐습니다. 아까 제가 처음에 종목 발굴할 때 최초 매수 시점의 평균 단가를 2,300원으로 잡았었죠. 그런데 19만 4천원까지 주가가 거의 100배가 올랐습니다. 물론 이 종목은 유난히 수익률이 좋았던 거에 불과한 거고, 이런 식으로 종목을 발굴하다 보면 여러분 10배 가는 종목, 1000% 수익 나는 텐배거 종목은 우리가 얼마든지 발굴할 수가 있는 겁니다. 소통방에서 텐배거를 검색을 해보시면 이런 식으로 제가 평균 한 달에 한 번씩 텐배거 히든 종목을 여러분께 공유드리고 있습니다. 텐배거 히든 종목도 내일장 급등주와 마찬가지로 어떻게 대응했을 때 수익률을 극대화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는 제가 소통방 내에서 여러분께 안내를 드리고 있고요. 제가 추천드리는 히든 종목은 주로 첨단 제조, 바이오, IT 산업이 주를 이루긴 하는데요. 세력의 매집이 확인된 종목들 중에 중장기적으로 텐배거가 유력한 종목들을 주기적으로 공유드리고 있습니다. 저한테서 히든 종목을 받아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문자로 010-2306-3934 이 번호로 히든이라고 전송해 주시면 되는데요. 한 번만 보내주시면 무료로 매월 1회씩 제공되는 텐배거 히든 종목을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